네.
세상에서 제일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나의 아빠에게. 아빠, 아빠 막내 공주 딸 수기야. 내가 서울에서 공부한다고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머리가 많이 강렬해졌지? 어, 국민의힘 색깔이 빨간색이라서 나도 아빠를 응원하는 마음에서 한번 염색을 해봤어. 우리 가족 전부 다 올 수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운 것 같아. 비록 몸은 못 왔지만 엄마도 또 큰오빠도 마음으로 굉장히 응원하고 정말 사랑하고 있는 거 아빠도 알고 있지? 어, 아빠가 우리가 사랑하는 거 정말 잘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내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이제 경북 그리고 구미를 위해서 누구보다 바쁘고 열심히 일해왔던 거 누가 봐도 내가 다 봐왔잖아. 어, 사실 가끔은 아빠가 너무 바빠서 서운할 때가 조금 있긴 있었지만 그래도 아빠의 능력 있고 그런 멋진 모습들이 나한테 늘 좋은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. 많이 바쁜 와중에도 항상 가족한테 최선을 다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. 아빠는 늘 나한테 최고의 아빠인 거 알고 있지? 아빠가 무슨 선택을 하고 또 어떤 도전을 하든 난 늘 아빠를 응원해. 누구보다 존경하고 사랑해. 아빠의 공주 수비가.
네, 우리 따님이 후보님을 힘차게 한번 안아주실까요? 우리 무뚝뚝한 우리 아드님도 한번 안아주십시오. 앞으로 이제 나라의 또 군인으로서 이 나라를 지킬 사람인데요. 두 분 다시 한번 뜨겁게 안아주십시오. 후보님, 뜨겁게 안아주십시오. 아, 저도 편지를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. 옆에서 가슴이 찡해오는 것 같았습니다. 무슨 선택을 하든 무슨 도전을 하든 이 따님의 씩씩한 메시지 속에서 언제나 아빠를 응원하겠다 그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하신다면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리로 모두 모시겠습니다. 네.